안녕하세요, 스페란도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번 4월 14일날 이제 월광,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뽑았던 모든 월광을 이제 횟수에 따라서 소급 적용하기로 했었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? 근데 그게 이제 원래 30회였었어요. 자, 여기 공지 보시면은 원래 30회에 1회 확정 소환이었는데, 참고로 이 1회 확정 소환도 무조건 5성이 아니라 4성에서 5성 소환입니다. 그래서 물론 다들 아 그래 뭐 30회 해가지고 이제 확률을 공개를 안 했었거든요. 그때까지는 확률을 공개를 안 했었기 때문에 다들 이제 뭐 유추를 하면서 생각하고 있었죠. 근데 갑자기 오늘 횟수 변경이 공지가 떴습니다. 20회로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가능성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, 원래는 30회에 한 20% 정도였다가 뭐 20회로 줄이고 15%로 바꿨다, 뭐 요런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, 아니면은 30회에 15%는 너무 선이 넘으니까, 솔직히 선 넘잖아요. 30회에 15% 너무 선 넘으니까 횟수만 줄였을 수도 있고, 물론 뭐 제대로 된 내용을 알려주진 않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근데 민심이 좋지는 않았어요. 30회 때는 진짜 민심이 좋지 않았고, 설마 30회에 15%냐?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 안 좋은 여론으로. 그래서 그런 걸 좀 확인하고, 제 생각에 횟수를 그래서, 그러니까 확률은 원래 15%가 맞는데 그것 때문에 횟수를 좀 낮추지 않았나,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20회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의 30회보다는 조금 더 많은 횟수를 가져가시게 되겠죠. 근데 이것도 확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서, 만약에 내가 10회를 소환을 할 수가 있다, 200회 소환을 해서, 근데 해가지고 10번 뽑은 게 4성이 다 나와버리게 된다면은 아 진짜 멘탈이 나가지 않을까. 그래도 15회, 20회, 15회면은, 아, 15%면은 그래도 30회 15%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. 하나라도 나오면 다행이라는 소리입니다. 또 확률적인 부분이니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. 근데 진짜로 만약에 30회 15%였었다, 그거는 진짜 좀 선 넘긴 했을 거예요. 그것 때문에 좀 눈치를 봐서 줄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월광 개선을 하면서 이벤트를 하나 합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은 게임을 더 하라 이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4, 5성 뽑기를 해가지고 망했어. 망했는데 그래도 일주일은 출석을 하라 이거예요. 아마 이거 브레이크 같은 느낌 아닐까요? 어? 뽑다가 망했어? 그럼 일주일 더 출석해봐. 이거 줄게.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.
이탈 방지용. <laughs> 왜냐면 그 당일날 뽑고 나서 망했어요. 망하신 분들 많아. 그럼 한순간에 다 빠져버리잖아. 그러면 안 되니까 적어도 일주일은 출석해봐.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요? 일주일 출석해봐. 자, 보상을 보시면은 일주일째 4, 5성 월광 소환권을 주고요. 6일차에 뭐라고라, 뭐 골드, 강화석, 판타즈마 뭐 다 주네요. 보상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쏠쏠하고요. 연속 출석했을 경우에 행동력 80을 더 얻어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이벤트는 장비 무료 해제가 있을 거고, 이거 말고는 큰 내용은 없네요. 이거 말고 큰 내용은 없고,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월광 소환을 할 수가 있는지 혹은 내 횟수가 몇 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공지에도 보시면 있고요. 공지에도 보시면 있고, 여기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, 이 확인 방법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정리해놨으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진짜 이거는 좀 걱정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마 내일에서 아마 결정이 날 것 같아요. 그동안 이제 존버하시던 분들이랑 이제 떠나실 분들 이제 어느 정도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꼬접도 많이 나올 거예요. 확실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일주일간은 이 스토브 홈페이지 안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멘탈 약하신 분들은. 왜냐면 나는 뽑아서 좋은 것도 안 나오고 망했는데 누구는 잘 나오고 막 그런 거 보면은 멘탈 나가시는 분들도 많아요. 배 아파가지고. 배 아프죠. 솔직히 저도 배 아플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20회를 뽑았는데 다 4성이야. 근데 누구는 막 5회, 10회 했는데 막 5성을 막 몇 개씩 먹었어. 멘탈 나갈 수밖에 없어요. 배가 아플 수밖에 없고 그건 당연한 거니까. 그런 거 좀 못 버티시거나 좀 힘드신 분들은 진짜 한 일주일간은 스토브 들어가지도 마세요. 들어가지도 마시고 웬만하면 진짜 마음졸 잘 하시고 <laughs> 잘 하시고 잘 나오기를 바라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쵸? 아니면은 맞아요. 하루에 한 번씩 뽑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네요. 그 채널 채팅도 꺼야 돼요. 꺼야 돼요. 이 채널에 채팅도 있거든요. 이것도 열었다가 진짜 난리 납니다. 이거 다 뜨죠? 네, 요것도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짜 멸망의 날이, 자, 멸망의 날이 찾아옵니다. 멸망전, 멸망전.
근데 15%, 솔직히 저는 어떤 거를 좀 생각을 했었냐면, 여러분 그 4, 5성 확률이 이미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이 속성 소환이라고. 속성 소환해 보시면 4, 5성 확률이 70에서 30이거든요. 요거 좀 기대하긴 했었거든요. 근데 요 확률은 의림도 없네요. 이것 때문에 내심 기대를 했어요, 저는. 이것 때문에. 이것 때문에 내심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가 이렇게 되어버리긴 했네요. 아, 너무 행복해로 했네요. 어디서 타는 냄새 좀 많이 나더라. 어떻게 그것도 있고, 그리고 솔직히 안전장치를 하나 해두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게 좀 바람이, 너무 바라는 게 맞나? 너무 바라는 게 맞나? 나 그래도 좀 과금도 많이 하고 했는데. 아, 왜 그러냐면 이게 확률적인 부분이잖아요. 확정적인 게 아니에요. 확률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진짜 10번 기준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. 10번을 뽑아서 다 4성만 나왔어요. 근데 누구는 10번을 뽑아서 5성이 한 5개가 나왔어요. 그러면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하죠. 이런 게 너무 커서 접을 수 있는 상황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거에 따른 안전장치를 하나 달아놨으면 얼마나 좋지 않았을까. 뭐 예를 들어서 150회, 150회에 월광 소환 5성 확정 랜덤으로. 그러니까 150회, 월법을 150회 하면은 150회도 엄청 오래 걸리고 적은 수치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150회 뭐 한 번, 아니면은 뭐 100회에 한 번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00에서 150회 사이에서 한 번 정도는 5성이 나오는 거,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은 이 월광 확정 소환을 3, 4성 확정 소환을 5번 할 때, 뭐 6번 할 때마다 5성 랜덤권을, 그러니까 5성을 확정적으로 하나씩 얻어갈 수 있거나, 솔직히 그것도 수치가 적은 건 아니거든요. 그렇죠. 1년 더 걸리죠. 아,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. 왜냐면 이거 진짜 박탈감 엄청 커가지고 꼬접각이 진짜 많이 나와요. 진짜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브레이크라도 있으면은 만약에 진짜 막 다 4성 나오고 안 좋은 게 나왔어요. 근데 적어도 내가 그 확정 5성 소환에 얼마 남지 않았으면은 내가 저거는 그래도 보자, 저거까지는 뽑아보자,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꾸역꾸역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건 그런 게 없어요. 브레이크가 없어요. 안전장치가 없어요. 근데 안전장치가 없는데 이거를 다 한꺼번에 이번에 다 받는단 말이에요. 소급적인 한 번에 다 받아요. 그럼 그걸 다 뽑아버려요. 그럼 그분은 하루 만에 끝나는 거예요. 잘 나오면 계속 하는 거고, 안 나오면 그냥 바로 꼬적각 나오는 거고. 물론 계속 하실 분도 있겠죠, 저 같은 사람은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되게 뭔가 아쉬워요. 정말 아쉬워요.
유저를 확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생각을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. 이렇게 되면 유저가 진짜 한 번에 빠져나가거든요. 한 번에 빠져나갑니다, 진짜로. 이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흥할 사람보다 망할 확률이 더 높아요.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. 이건 오히려 에픽세븐의 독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, 개인적으로. 여러분 아쉽긴 한데, 일단 여러분 아쉬워도 그런 거 있잖아. 남의 고통이 나의 행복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많으신데 <laughs> 내일 저 스페란도의 고통 즐기실 분들은 제 방송 오시면 되겠습니다. 내일 어떤 일이 있을 거냐? 내일 18번을 제가 뽑을 수 있는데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대뽑도 많아요. 내일 대뽑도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, 하여튼 내일 한번 기대하면서 내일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월뽑 다들 주무시기 전에 은그릇에다가 물 떠놓고 거기다 월광 책갈피 올려놓고 주무세요. 자, 아무튼 월광 소환 개선, 월광 소환 관련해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